야담 이야기. 수절과부 어머니를 버린 세 아들. 옛날 한 마을에 아들 삼형제를 두고 있는 과부가 있었습니다. 젊어서 남편을 여의고 홀몸으로 아들 셋을 키웠습니다. 여자 혼자 힘으로 아들 셋을 키우는 것은 보통 일이 아니었습니다. 허드렛 일을 하며 어떻게든 자식들이 끼니를 거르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허리가 휘도록 일만 했습니다. 과부는 자신의 신세를 한탄할 생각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하늘에서 정해준 자신의 운명이라고 여기며 열심히 하루를 버텨내며 살았습니다. 어쩌다 자식들의 끼니를 챙기지 못할 정도로 궁핍할 때가 있는 날이며 다른 집들을 찾아가며 구걸을 하기도 했습니다. 오로지 자식들을 장성하게 잘 키우는 것만이 본인의 소명이라 여겼습니다. 자식들의 온 정성을 다 쏟아 키우고 나서 드디어 아들 셋을 장가 보낼 수 있었습니다. 첫째 아들 장가를 보내고 나서 1년도 채 되지 않아 둘째와 셋째 아들까지 짝을 지어 장가를 보냈습니다. 아들 셋은 가정을 이루고 손녀와 손자까지 품에 안도록 해주었습니다. 하지만 그동안 과부는 나이가 들어 기운이 빠진 할머니가 되어버렸습니다. 뼈가 부서져라 자식들을 위해 노력했던 어머니가 힘이 빠지자 아들과 며느리들은 늙은 노모가 짐처럼 느껴졌습니다. 며느리가 괄시를 시작하니 처음에는 어머니를 감싸던 아들들도 어머니를 핍박하기 시작했습니다. 끼니도 제대로 챙겨주지 않고 어머니를 신경조차 쓰지 않았습니다. 결국 쇠약해진 어머니는 병이 걸리게 되었습니다. 병을 얻어 몸져 누워있는 어머니에 대한 무관심은 계속되었습니다. 의원을 불러주지도 않을 뿐더러 병상에 누워있는 어머니를 박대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머니를 무슨 짐짝처럼 취급을 한 것입니다. 삼형제는 병든 노모를 집에 두고 세간을 나가버렸습니다. 삼형제는 늦은 밤 어머니가 잠든 틈을 타서 짐을 모조리 빼버린 것이었습니다. 이른 아침 눈을 뜬 어머니는 아들 셋이 모두 자신을 버려두고 집을 나갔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내가 자식을 잘못 키웠구나. 어머니는 홀로 자책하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래, 이것도 내 운명일 테지. 본인의 처량한 신세가 허탈하고 한심해서 밤새 눈물이 마르지 않았습니다. 그나마 부엌에 남아있는 보리로 죽을 만들어서 끼니를 대신해서 때우기 시작했습니다. 그래도 아들들은 어머니를 홀로 남기고 떠난 것이 미안했는지 한 번씩 순번을 정해서 어머니 집에 보리와 약간의 쌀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씩 아들들은 돌아가며 어머니를 찾아왔습니다. 그것도 삐쭉 얼굴만 내밀고는 인사도 하는 둥 마는 둥 하고는 집을 나서기 일쑤였습니다.
병든 노모를 힘들게 하는 것은 배고픔보다 외로움이었습니다. 집안에 덩그러니 혼자 남겨져 있으니 이보다 고독할 때가 없었습니다. 말벗 하나 없이 어머니는 죽을 끓여 먹으며 하루하루 버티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집 앞을 지나가던 스님이 동냥을 청하겠다며 집으로 찾아왔습니다. 툇마루에 앉아있던 어머니는 구부정한 허리로 천천히 스님 앞으로 걸어갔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어머니는 그나마 목숨을 부지하고 사는 것이 부처님 덕이다 싶어 스님에게 보시를 해야겠다 싶었습니다. 어머니는 부엌으로 가서는 보리쌀 남은 것 한 대박을 스님에게 내어주었습니다. 이것밖에 드릴 것이 없습니다. 스님은 초라한 행색의 어머니를 안타까운 마음으로 바라봤습니다. 괜찮으십니까? 어머니는 애써 미소를 만들어 보였습니다. 나이가 들었으니 아픈 게 당연하지요. 병색이 완연해 보이는데 혼자 사시는 겁니까? 스님이 어머니에게 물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병든 부모를 모실 수 있는 자식이 없으십니까? 아들 셋이 있기는 한데 다들 집을 나갔습니다. 자식들이 어미를 보러 오지 않는단 말입니까? 스님은 혀를 끌끌 차며 물었습니다. 다들 먹고 사느라 바쁜데 어디 늙은 것을 돌볼 틈이나 있겠습니까? 저는 혼자 이렇게 지내는 것이 익숙합니다. 스님은 어머니의 말을 듣고는 한참 가만히 서 있었습니다. 그리고 고민의 결심이 섰는지 어머니를 바라보고는 입을 열었습니다. 도움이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스님은 바랑에서 금반지를 하나 꺼내서 어머니에게 건넸습니다. 번쩍거리는 금반지는 한눈에 봐도 제법 값이 나가 보였습니다. 받을 수 없습니다. 어머니는 손사래를 치며 받기를 거부했습니다. 받아주십시오. 스님은 웃으며 이어서 말을 했습니다. 이것은 저 건너마을 장자댁에서 시주를 받은 물건입니다. 병을 고칠 방도가 여기에 있는 듯하여 그러는 것이니 사양 말고 받으십시오. 스님은 어머니 손에 반지를 쥐어주었습니다. 어머니는 어리둥절해서는 반지를 받아들었습니다. 반드시 손가락에 끼고 계셔야 합니다. 스님이 억지로 맡기는 바람에 어쩔 수 없이 어머니는 금반지를 받아들었습니다. 더군다나 병을 고칠 수 있는 방도가 있다고 하니 속는 셈치고 반지를 끼고 있어야겠다 싶었습니다. 스님이 돌아가고 며칠이 지났습니다. 하루는 큰아들 내외가 어머니를 찾아왔습니다. 보리쌀을 가져와 항아리에 채워줄 요량이었습니다. 잠시 어머니에게 인사를 건네고 나가려는 찰나 큰아들 눈에 어머니 손가락에 있는 금반지가 보였습니다. 큰아들 내외는 금반지에 눈이 커졌습니다. 큰아들이 먼저 부인에게 말을 했습니다.
어머니가 돌아가시면 금반지가 우리 차지가 되어야 합니다. 아우들이 가져가서는 안 될 말입니다. 당연히 그래야죠. 큰아들의 부인 역시 동의를 했습니다. 그날부터 큰아들 내외가 어머니를 대접하는 모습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금반지를 얻겠다는 일념으로 어머니에게 정성을 쏟기 시작했습니다. 아침부터 저녁까지 상을 차려다 드리는 것은 물론이고 춥지는 않으실까 방에 불까지 떼어드렸습니다. 며칠 뒤에 둘째 내외도 어머니 집에 와서는 손에 있는 금반지를 보고는 태도와 행동이 달라졌습니다. 뒤늦게 이야기를 들은 막내 내외도 어머니를 찾아와서는 서로 경쟁하듯 효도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불효자 아들 셋이 갑자기 효자로 둔갑했습니다. 매일같이 집을 찾아와서 어머니의 문안을 챙기며 서로 잘 보이겠다고 경쟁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머니는 갑작스러운 삼형제의 정성스런 봉양에 건강이 차츰 나아지기 시작했습니다. 극진한 대접을 받기 시작하고 한 달이 지나지도 않아서 어머니는 말끔히 병이 나아졌습니다. 금반지에 눈이 먼 자식들의 대접을 받으며 편안하게 여생을 보냈습니다. 자식들의 효도를 받으며 편히 세월을 보내던 어머니는 눈을 감기 전에 스님에게 금반지를 다시 돌려주었습니다. 스님 것이니 다시 돌려드립니다. 그리고 얼마 뒤에 어머니는 깊은 잠에 들었습니다. 자식들은 집안 곳곳을 뒤지며 반지 찾기에 여념이 없었습니다. 삼형제는 서로 반지를 먼저 찾겠다며 집안을 쑥대밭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렇게 며칠을 반지 찾기에 열을 올리던 삼형제 중에 첫째가 먼저 집을 나서고 뒤이어 둘째와 막내도 허탈한 기분으로 집을 나왔습니다. 지금의 우리나라와 똑같네요. 효자 계약서라고 있죠. 먼저 재산을 물려줘서 쪽박차신 분들이 많이 있어서 문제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죽기 전까지 재산을 물려주지 말라고 했죠. 그래야 위 이야기처럼 돈 때문에 자식들이 효도를 하니까요. 참 어이가 없습니다. 자신을 키워주신 부모를 돈으로 생각한다는 게 미친 짓이라 생각합니다. 여러분도 절대 먼저 재산을 물려주지 마세요. 그 돈으로 노후를 행복하게 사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사랑입니다.